대림절의 네 번째 주일을 맞았습니다. 이제 성탄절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여러분 이렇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아주 손이 귀한 집안에서 어렵게 임신한 여인이 오늘 해산할 것 같습니다. 식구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온 집안 식구들 간절한 마음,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켜보지 않겠습니까? 교회 절기상으로는 우리도 이와 같은 때를 맞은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며칠 있으면 주님 오신다고 하면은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질까? 주님을 맞을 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자를 모르는 처녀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여러분, 믿음 없는 사람들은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에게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도저히 이것만큼은 안 된다. 어떻게 처녀가 임신할 수 있느냐? 사실을 인정할 수 없다고 합니다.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여러분, 예수님을 잉태한 이 또 낳은 이 마리아, 여러분 마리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까? 마리아가 어떤 부모 밑에서 태어났고 어떤 환경에서 자란지 성경에는 정확한 기록이 없습니다. 하지만 유대인의 전승에 의하면 그의 부모가 어떤 사람이냐, 요안나와 요아킴과 안나라는 부모 밑에서 성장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다윗과 똑같은, 아니 유다 지파의 사람으로서 이 남편 요셉과 같은 조상에서 태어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니까 여기도 다 유다 지파 사람이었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족보는 마태복음에만 나온 게 아니라 또 어디에도 나옵니까? 누가복음에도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가복음과 마태복음 족보가 좀 차이 난 거 아십니까? 마태복음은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마태복음 족보 어떻게 되죠? 아브라함부터 밑으로 내려오지요. 그런데 누가복음 족보는 어떻게 됩니까? 거꾸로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아담 하나님 위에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하기를 누가복음의 족보는 누구를 중심으로 했느냐? 바로 마리아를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가 다윗 왕가의 나단 계보를 통해서 예수님의 혈통을 잇게 된 사람이다. 아버지 요셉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인물이 누구다? 누가복음에서는 마리아가 중요했다라고 합니다. 왜요? 성령으로 잉태된 사람이니까.
여러분, 오늘날 유대인들은 모계 혈통을 따르고 있습니다. 아시고 있습니까? 모계 혈통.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버지가 유대인인데 어머니가 외국 사람입니다. 자녀를 낳았습니다. 유대인입니까? 이방인입니까? 아버지가 유대인인데 이방인입니다. 반대로 어머니가 유대인인데 아버지가 외국 사람입니다. 아이를 낳았습니다. 유대인입니까? 아닙니까? 아버지 씨를 따라가야지. <laughs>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모계 혈통을 따릅니다. 이제 오늘 오후 예배도 이거 나오는데 이렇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꼭 알아두면 좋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마리아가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여러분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는 특별한 출생 이야기가 많이 종종 나옵니다. 그렇죠. 아브라함 아들 이삭을 낳을 때 한번 이야기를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100세에 이르도록 약속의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때 그의 아내 사라의 나이가 몇 살이었습니까? 예? 한 60 됐습니까? 90이었죠. 90살, 100살 두 사람 다 노령입니다. 노령 정도가 아니죠. 그 나이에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자녀를 낳을 수가 없는데 하나님은 기적적으로 사라의 태를 여시고 약속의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자, 그 밖에도 삼손도 특별합니다. 또 누구 있습니까? 사무엘. 이런 사람들은 다 비슷한 출생 배경을 갖고 있는데 하나같이 부모가 오랫동안 자녀를 낳지 못하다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해서 하나님이 특별한 선물로 섭리로 태어난 인물들입니다. 예수님보다 조금 몇 달 앞선 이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로 특별한 출생 환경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누가복음에 나옵니다. 이 요한의 부모는 다 늙었습니다. 사가라 아버지는 제사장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녀를 낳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이 노령의 부모였습니다. 그래도 사가라는 어떻게 합니까? 계속해서 기도를 하죠. 하나님 아들 좀 주십시오라고 계속 하지만 에이, 그래도 이 나이에 어떻게 애를 낳겠어? 마음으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은 아들을 주시겠다 응답을 하셨고 약속대로 요한이 태어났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세례 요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위대한 선지자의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참으로 오묘합니다. 오늘 본문 23절에서 이사야가 예언한 내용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몇백 년 전에 예언을 하신 말씀이 지금 이 시간, 이 순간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수백 년 전에 처녀의 몸에서 탄생할 것이다 예언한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오셨기 때문에, 약속대로 오셨기 때문에 더욱 믿을만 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동정녀 탄생, 이 성령으로 잉태된 사건에서 또 우리가 눈여겨볼 사람이 남편 요셉, 아버지 요셉, 남편 요셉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요셉에 대해서 크게 생각해 보셨습니까? 한 번이라도 요셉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결혼 풍습으로는 우리가 그 풍습을 알면, 야, 이 요셉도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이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전에, 그때 당시에는 정혼한 후에 나중에 결혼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정혼한다는 거는 언제 정혼한다니, 다 이제 우리처럼 내일 모레 결혼할 것인데 약혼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사실은 그 일찍 전부터 아예 부모들이 아이들 어릴 때부터 서로 그냥 혼인 서약, 둘이 크면은 여웁시다 이렇게 약속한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성인이 되면 최소 그때 당시로는 만 15세, 16세가 되면 부모의 허락을 받아서 동거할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는 그런 나이였다고 합니다. 지금 마리아가 몇 살 때 예수님을 낳은 줄 아십니까? 어느 정도 추정하십니까? 지금은 막 30대 노산들이 많죠. 30대, 40대 낳은 사람 있죠. 몇 살 때 낳겠습니까? 마리아가. 예? 최소한 18세 이전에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요즘 같으면 고등학교 한 1, 2학년 되는 그 소녀가 갑자기 생각도 못한 임신을 덜컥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났습니다. 결혼식도 하지 않았는데 임신을 덜컥 했다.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마리아만 당황했겠습니까? 요셉은 또 어떻겠습니까?
정말로 이건 난감하다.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참으로 참으로 혼란을 겪었을 것입니다. 자, 이때 여러분 상상해서 한번 우리가 마리아 입장에 되어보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말했을 것 같습니다. 요셉을 찾아가서, 요셉, 정말 내 말 들어줘. 잘 들어줘야 돼. 날 믿지? 꼭 믿어야 돼. 절대 날 의심하면 안 돼. 나 사랑하지. 그러자 요셉이 대답합니다. 무슨 일인데? 얼른 말해봐. 그때 마리아에게서 나 임신했어. 이 말을 들었습니다. 그 순간 요셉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 마리아는 자신이 겪었던 이야기를 아마 자세히 전했을 것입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상상도 못할 성령이 네게 임하셔서 성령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할 것이고 그 아들이 태어나면 다윗의 위를 이어받아 만왕의 왕이 될 것이다. 너무 놀라서 나는 남자를 아직 모르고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라고 합니다. 그러자 천사가 말하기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네가 잉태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다. 다시 또 말씀해 줍니다. 결국 마리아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마지막에 하나님의 뜻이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실제로 임신을 했습니다. 마리아는 이런 이야기를 요셉에게 아마 자세히 전했을 것입니다. 그래도 과연 요셉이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얼마나 고민이 됐겠습니까? 이 일을 어떻게 하지? 이 사실이 세상에 알려지면 어떻게 됩니까? 율법대로라면 그녀는 돌에 맞아 죽을 것입니다. 소란을 피우지 말고 조용히 마리아의 관계를 정리하자. 아마 이렇게 마음먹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주의 사자가 현몽했습니다. 마리아가 잉태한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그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다. 두 번이나 요셉에게 확인시켜주면서 그의 의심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머뭇거리지 말고 마리아를 데려와서 같이 살아라 지시하셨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그 지시를 받고 다음날 당장에 마리아를 데려왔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에서 요셉이 특별히 무슨 한 역할은 없습니다. 그렇죠.
성령으로 잉태되었으니까 요셉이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하지만 마리아를 데려오는 과정에서 요셉이라는 인물이 어떤 사람인가? 과연 그 족보에서 그리스도가 날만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대목을 볼 때마다 만약 나라면 어떨까? 나와 약혼한 연이 임신한 상태라고 하면 어떨 것 같은, 어떻게 반응할 걸까? 한번 여러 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이건 아마 열의 아홉은 내치지 않겠습니까? 요셉도 분명 크게 고민했을 것인데 결국 그는 마리아를 데려왔습니다. 어떻게 마음을 고쳐먹을 수 있었을까? 그의 마음을 움직이게 한 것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겨질 때 그래야만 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사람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일이구나라고 받아들인다면 가능도 할 것 같습니다. 기도할 때 가끔 환상으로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시죠? 저는 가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뭔가 잠깐 떠오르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면 아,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부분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셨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고 특별히 더 뜨겁게 기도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 여러분들이 그런 특별한 꿈을 꾸어보셨죠? 뭔가 선몽한다고 그러죠. 현몽한다고 하고. 소위 개꿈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그렇죠? 뭔가 분명하고 확실하죠. 긴가민가하지 않고 생생함으로써 그 뜻을 분명히 알 수 있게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꿈꿨다, 환상을 봤다 이런 사람들 좀 주의할 필요는 있습니다. 왜? 위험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저희 집안에 어떤 분이, 좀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아주 피부병이, 온몸에 피부병이 심해서 병원을 가도 도저히 약이 없습니다. 아무 약을 써도 낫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고생고생하다가 어느 교회를 나갔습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이 있어서인지 열심히 기도해서 신앙생활 뜨겁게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그 교회가 조금 이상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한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거 이단입니다. 박옥수 구원파였습니다. 근데 지금도 그 친척은 이단에 빠져 있습니다. 그때 그분이 이렇게 말한 것을 제가 생생히 들었습니다. 좀 오래된 이야기지만 자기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 뭐라고 응답했대요? 큰 문어를 구워 먹으면 피부병 나을 것이다 하셨다고 합니다. 그때는 그 말을 신기하게 여겼습니다. 야, 하나님이 생생하게 들려주셨다 하니까. 여러분, 방금 그 말을 그냥 좋게 들으셨습니까? 저는 지금 생각하니까 이게 순엉터리라고 여겨졌습니다. 왜요? 하나님 왜 불편하게 뭔 산골 동네는 뭔 산골 동네 구하기도 힘든 문어를 갖다 삶아 먹어야지 낫는다. 구워 먹으라고 하셨겠습니까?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말씀으로 낫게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말씀으로 옵니다. 여러분, 이것 주의해서 보아야 합니다. 마귀도 그럴듯하게 말하면서 사람을 미혹한다는 것 진짜 생생하게 들려줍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알려주는 방법이 무슨 방법이었습니까? 똑같이 꿈을 통해서입니다. 그런데 아까 방금 말했듯이 그 꿈은 다 믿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엉뚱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귀도 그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이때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판단하면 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응답하시면, 말씀으로 응답하시면 그것을 믿을만 합니다. 요셉이 마음을 열고 천사의 그 지시하심을 받아들이게 된 결정적인 동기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말씀으로 주셨기 때문에. 이사야 7장 14절의 말씀을 그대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으로 정확히 주셨기 때문에 다른 꿈은 다 믿을 수 없지만 약속의 말씀은 믿을 수 있다. 요셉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름을 분명히 믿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된 사실에 오히려 감사하며 기뻐합니다. 무엇 때문에 더 기뻐했습니까? 아들 이름을 주셨지요. 뭐라고 주셨다고요? 누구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러분, 오늘 이 임마누엘이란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문자적으로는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뜻입니다. 감히 바라볼 수도 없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계시는 것입니다.
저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께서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낮고 낮은 땅에 오셨다는 이 사실, 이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일인지 여러분 실감이 안 나실 것입니다. 이렇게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비유를 한번 들어봅니다. 한 사람이 길을 가는데 수없이 많은 개미들이 연달아서 시냇물에 빠져 죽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았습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시냇물 위로 나뭇가지가 하나가 딱 있는데 앞장서서 가는 개미들 무조건 따라가다가 그냥 그 나무 가지 끝에서 물속으로 빠져 다 죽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외쳤습니다. 거기로 가면 안 된다. 개미들아, 죽는 길이야. 가지 마라. 사람이 말하면 개미가 알아듣습니까? 아무리 크게 소리 질러도 개미는 인간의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바로 그때 그 사람은 스스로 내가 개미가 되어서 너희들 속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은 것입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큰 은혜인지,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방금 말한 사람이 개미가 된 것과는 비교될 수도 없는 크고 놀라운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확 바꿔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 하나님은 이름에 입에도 안 올렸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면 뭐라고 어떻게 읽는다고요? 여호와라 안 읽었습니다. 뭐라고 읽어요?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하나님의 이름도 함부로 입에도 안 올렸던 이름입니다. 그동안에 그런 하나님, 죄 있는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면 죽게 된다. 감히 바라볼 수도 없는 하나님, 그 무서운 하나님, 저 위에 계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에게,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아이고, 하나님 저 위에 계셔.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어. 무서워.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들어와 계십니다. 구약 시대는 다가설 수도 없고 바라볼 수도 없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실제적으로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셨고, 또 나중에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땅만 보고 살아가던 삶에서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소망 없던 사람에게 천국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썩어질 것과 영원한 것을 구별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요즘에 세상에 사람들이 갈수록 기독교만 안 믿는 게 아닙니다. 종교 자체를 사람들이 별로 소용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 종교 믿으면 뭐한데? 아무 변화도 없더라. 하나님께 기도하면 뭐한데? 세상 그대로더라. 이렇게 말하는 걸 듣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비록 세상은 고통과 아픔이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이 사실 하나만 알고 믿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자녀를 삼으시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것이 큰 소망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이와 같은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 멀리 하늘의 위에 계시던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울 때 내 곁에서 함께 눈물을 흘려주신 하나님, 내가 넘어져 좌절하고 있어 앉아서 일어나지 못할 때 내 곁에 와서 내 손을 붙들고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 전에는 이러한 하나님을 감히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성육신하셔서 사람이 되어 세상에 오신 예수님 때문에 아, 하나님은 바로 이런 분이시구나 비로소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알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쩐다고요? 부모님이 나를 더 잘 알겠습니까? 내가 나를 더 잘 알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따님, 내가 더 잘할 것 같아요? 아빠가 더 잘할 것 같아요? 나를? 하나님, <laughs> 아니, 아빠하고 자기 본인하고 중에. 예, 제가 더 잘할 것 같죠? 사실은 내가 나를 더 잘할 것 같죠. 그러나 부모가 때로는 자녀를 더 넓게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도 잘 알고 계십니다. 너는 이거 몰랐지. 그러나 나는 이미 다 알고 있었어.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해놨어. 이렇게 위로해 주십니다. 따뜻한 위로자요, 또 홍해를 가르신 권능의 하나님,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자비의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기만 하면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위로받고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치고 고달픈 인생길을 갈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참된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지 않고 이 땅에서 우리가 지금 함께하고 계시다. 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인지를 생각하며 날마다 힘과 위로를 얻는 저와 여러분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